안녕하세요. 저 제이스예요. 어, 깨소금이랑 그리고 저기 참기름도 있고요. 그리고 음, 어, 소금, 그걸 양념해서 만든 밥을 김에다 깔았어요. 왜 그걸 깔았게요? 이거랑 이걸 보면 아시겠죠? 김밥! 제이스 김밥! 만들어 보도록 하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처음은 제가 계란을 좋아하니까 계란부터 넣고요. 그리고 햄, 오뎅도. 근데 좀 이상할 것 같은데 갑자기 갑자기 김밥에 오뎅이라니. 오뎅은 좀 이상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그래도 걸고도 맛살 그냥 넣고, 단무지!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단무지예요. 지금 바로 먹고 싶다.
계란이 제일 좋다면서요.
아,
왜 또 단무지예요?
단무, 전 다 좋아요. 채소 같은 이런 거. 이거 채소예요?
우와.
아, 아 이거 채소예요? 채소 맞구나. 아, 음. 많이. 우엉은 세 개 정도. 네 개, 한 개만 더 넣어야지. 그리고 여기 시금치. 여기다 시금치도 맛있으니까. 이 정도만 넣고, 당근. 저 시력이 좀 안 좋아서 당근을 많이 넣을 거예요. 너무 재료를 너무 많이 넣, 봐봐요. 얼마나 뚱뚱한지. 어쨌든 맛있어 보이니까 만들고 있고요. 어, 잠깐만요. 야, 이것은 김밥이라고 하는 거예요. 이걸로 이 김밥을 좀 단단히 눌러줄 거예요. 에, 히, 히. 하지만 터지지 않고 나오지 않게 조심하셔야 합니다. 조금만 더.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.
대왕 김밥이 됐다.
헉! 조금 터진 것 같기도 한데 터진 건 아니고요. 이게 제가 만든 김밥의 모습. 너무 커요. 그래서 잘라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Thank you for watching, guys. I'll be waiting for you. Click subscribe and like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Always happy, happy days. Bye bye.
<laughs> 냠냠냠냠.
먹어. 맛있.